여기 훨훨 날아오르는 거대한 독수리 한 마리. 그런데 자칫 위험할 수 있는 악어를 자기의 날카로운 발톱으로 아주 그냥 콱 움켜쥔 채 날아가는 광경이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한 사파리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양 날개를 활짝 편 독수리의 날개 길이가 2m라고 추정하면 사로잡힌 악어는 몸길이 1m 정도 되는 새끼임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악어가 독수리에게 잡혀가다니. 심지어 독수리에게 잡혀간 악어는 놀랍게도 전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동물 중 하나로 소문난 나일악어 종이었다는 거. 다 자란 나일악어의 몸길이만 해도 무려 6m에 달하며 몸무게만 해도 1톤에 육박하기 때문에 하마와 기린, 버팔로 같은 대형 동물들을 공격하는 건 일상 다반사라고 하는데요. 그렇기에 이 광경은 더욱 놀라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성장기 중에 있는 나일악어는 만만한 스펙을 자랑하는 탓에 다른 포식자들의 먹잇감 대상이 되는 건 매우 흔한 일. 아마 잡혀간 나일악어도 독수리의 먹잇감이 되지 않았을지. 나일악어도 물론 좋지만 독수리가 애정하는 또 다른 먹잇감은 바로 물고기. 그렇다면 과연 독수리는 물속을 헤엄치고 있는 물고기를 어떻게 사냥할까요? 궁금증을 알아내기 위해 한 사진작가는 독수리가 사냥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촬영했다는데요. 사진 속엔 독수리가 물고기를 사냥하기 위해 하강하는 모습이 단계적으로 찍혀있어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아래로 하강하면서 자연스럽게 다리를 쭉 뻗더니 날개를 구부리기 시작한 독수리. 잠시 후 날개는 뒤쪽으로 뺀 상태로 하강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독수리의 눈빛에선 사냥감을 어떻게 해서든 놓치지 않겠어라는 굳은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물을 튀기면서 물고기를 낚아 다시 하늘을 향해 오르는 독수리의 모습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데요. 그러나 다음 장면은 감탄사는 기본이요, 보자마자 넋을 잃고 만다는 소문이 있었으니 한적한 바닷가, 그 위를 가로질러 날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독수리. 좋게 2m는 넘어 보이는 거대한 날개로 하늘을 나는 중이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독수리보다 눈에 띄는 녀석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상어. 거대한 독수리가 새끼 상어를 산채로 낚아채어 하늘을 활보하고 있었습니다. 새끼 상어는 어떻게든 벗어나기 위해 온몸을 파닥파닥 대보지만 독수리의 필살기인 발가락 악력 앞에선 어림도 없었죠. 결국 독수리의 날카로운 발톱에 콱 사로잡혀 모든 걸 포기한 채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는 불쌍한 새끼 상어. 당시 이 영상을 촬영한 사람은 독수리가 영화 카메오에 출연해도 될 정도로 멋있게 상어를 사냥했다라고 말하며 그 모습에 모두가 넋을 잃고 말았다라고 그때를 회상했습니다. 보통 독수리는 성인 남자 악력의 15배가 넘는 발가락 악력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그렇기에 필살기인 발가락 악력을 사용하여 자기보다 훨씬 덩치가 큰 사냥을 사냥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시속 240에서 320km에 이르는 낙하 비행 속도까지 더해져 남다른 파괴력을 자랑하기로 유명하다는데요. 이 정도면 신은 독수리에게 모든 걸 다 주신 게 아닐까요? 어딘가 마음 한쪽에선 조금 불공평한 마음이 드는 것 같기도.
이번엔 여우가 토끼 사냥에 성공한 순간 상공에서 웬 거대한 독수리가 날아와 여우의 입에 있는 토끼를 낚아채고 맙니다. 하지만 힘들게 잡은 토끼를 여우는 포기하지 않았고 독수리는 토끼를 빼앗기지 않게 더, 더, 더 높이 날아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6m 상공에서 계속된 이들의 싸움. 여우가 계속해서 토끼를 물고 버틴 탓에 급기야 독수리는 발톱으로 여우를 공격했는데요. 이런 독수리의 공격에 여우는 끝내 비명을 지른 채 땅으로 떨어지며 싸움은 종료됩니다. 다행히 상태는 무사했던 여우. 그렇지만 힘들게 사냥한 토끼를 놓친 탓에 여우의 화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건 저뿐인가요? 자, 마지막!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 자기의 몸집만한 사슴을 사냥하려고 날아드는 일명 괴물 검독수리 포착! 이 사진은 매년 중유럽 슬로바키아에서 열리는 매, 독수리 등 맹금류 사냥대회에서 촬영한 것으로 공개된 사진에선 거대한 검독수리가 도망치는 사슴에게 날아들어 등을 날카로운 발톱으로 움켜쥔 모습이 생생히 포착돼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사진만 봐선 사슴이 검독수리에게 사냥당한 듯 보이지만 착각은 금물! 이 사진의 진실은 검독수리가 발톱으로 사슴의 등 부위를 움켜쥐고 얼마 안 있어 덤불 속으로 들어가 사냥은 실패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수리과에 속하는 대형 맹금류인 검독수리는 주로 작은 포유류나 조류 등을 사냥하지만 발톱이 크고 강해 때로는 사슴 같은 대형 포유류를 사냥할 때도 있다는데요. 날개를 편 길이는 2m에 육박하며 몸무게는 최대 7kg까지 나간다는 검독수리. 이런 검독수리에게 가장 어울리는 별명은 하늘의 왕이 아닐까요? 땅에서는 몰라도 아마 하늘에선 가장 강한 녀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독수리가 나타나 공격할지 모르니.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